안녕하세요. AWS 클라우드 기초 개념. 이번 시간에는 AWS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AWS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는 전 세계적으로 분포한 데이터 센터에서 200개가 넘는 완벽한 기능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세계적으로 가장 포괄적이며 널리 채택되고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입니다. 라고 AWS에서 자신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실제로 AWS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클라우드 서비스 점유율 1위고요. 그 말은 수많은 reference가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노하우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쌓여 있겠죠. 또 수많은 스타트업과 enterprise 기업들이 지금 현재도 사용 중이고요. 매년 새로운 서비스와 기술들을 런칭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간단한 연혁을 살펴보면 2002년에 이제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게 처음 등장을 했어요. 이제 그때는 아마존닷컴의 부속 기능으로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2006년에 첫 번째 클라우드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 이후 쭉 뭐 이렇게 계속 성장을 해와서 2020년 기준으로 연매출이 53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무지하게 크죠. 자, 그래서 AWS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면 AWS는 크게 이제 AWS 서비스가 있고요. 여러 개의 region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region 안에는 가용 영역이라는 단위로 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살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region은 이따가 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지역적으로 각 지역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호주, 뭐 도쿄, 서울, 유럽, 북미 이런 식으로 각 지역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 그 분포된 region 안에 여러 개의 가용 영역이 있습니다. 화면엔 두 개밖에 없지만 실제로 뭐 네다섯 개 있는 데도 있고 적어도 두 개 이상의 가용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AWS의 서비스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글로벌 서비스. 네, 이따가 또 좀 더 자세히 보겠지만 이렇게 AWS 안에 존재하고 따로 region에 속해 있지 않은, 네, region 아까 말씀드렸죠? 네, 지역적으로 이제 분포되어 있다고. 네, 따로 속해 있지 않은 이런 서비스들이 있고요. 네, region 안에 속해 있지만 뭐 가용 영역에 따르지 않는 그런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리고 네, region 안에 가용 영역 안에 이렇게 상주하고 있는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region이 무엇이냐 좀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전 세계에 여러 개의 region들이 분포해 있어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뭐 북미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고 뭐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도 있고 인도에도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하나 있습니다. 도쿄에는, 일본에는 두 개가 있죠. 이런 식으로 전 세계적으로 region이란 게 분포하고 있는데 region은 AWS의 서비스가 제공되는 서버의 물리적 위치예요. 물리적 이제 데이터 센터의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흩어져 있고요. 큰 구분, 그래서 동남아, 뭐 유럽, 북아메리카 이렇게 등등으로 묶여 있어요. 그리고 각 region에는 고유의 코드가 부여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쓰는 서울 region은 AP, Asian Pacific입니다. North East 2입니다. 참고로 North East 1은 도쿄예요.
또 다른 예시로 미국 동부, 버지니아 북부 region은 US East 1이라고 해요. 이 US East 1 region은 좀 특별한데요. 다른 region들은 다 똑같지만 US East 1은 좀 많이 특별해요. 왜냐면은 제일 첫 번째로 모든 서비스들이 출시되는 region이고 또 billing이라든지 뭐 CloudFront라든지 여러 글로벌 서비스들을 실제로 hosting하는 곳이 US East 1입니다. 그래서 다른 region들은 뭐 이렇게 거의 동등한 위치에 있다고 보면 되겠지만 US East 1 region의 경우에는 네, 제일 처음으로 가장 중요한 네, 가장 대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region별로 가능한 서비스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어떤 region에는 아직 서비스가 출시되지 않은 것도 있고 어떤 region에는 뭐 이미 서비스가 출시되는 경우도 있는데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US East 1에는 모든 서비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만약에 그래서 우리나라에 아직 출시되지 않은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다면 US East 1에 가서 이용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region을 선택할 때 고려할 점이 무엇이 있냐면 일단 지연 속도예요. 네. 당연히 이제 그 내가 서비스하고 싶은 지역과 가까운 곳에 있는 region을 사용했을 때 AWS를 사용한 서비스를 좀 더 빨리 제공할 수 있겠죠. 그리고 법률, 그래서 데이터, 뭐 서비스 제공 관련 법률이라든지 규칙, 뭐 따라야 되는 규칙에 따라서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뭐 서비스하는 그 데이터는 우리나라 서버에만 저장되어야 된다. 뭐 이런 법률이 있을 수 있고 해외도 마찬가지겠죠. 뭐 저작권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그 나라에서 서비스하는 뭐 서버 자체는 그 나라에만 머물러야 된다. 이렇게 아니면 뭐 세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 region을 선택을 해서 그 region에서만 서비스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용 가능한 AWS 서비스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region에선 사용할 수 있고 다른 region에서 사용하지 못하는 서비스를 잘 알아가면서 적절한 region을 선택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region에 대해서 간단히 보면은 이제 Asian Pacific 이제 region은 뭐 중국 region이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들이 좀 많이 있고요. 뭐 오세아니아 이렇게 좀 있습니다. 네, 아시아 태평양이죠. 그래서 중국, 뭐 시드니, 오사카, 뭄바이, 홍콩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Asian Pacific region AP로 시작하는 region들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뭐 중국이 있고 Asia Pacific 시드니, 도쿄, 뭐 서울, 오사카, 뭄바이, 홍콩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황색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곳들이 다 region이에요. 이렇게 큰 region 단위가 Asia Pacific, 네, 아시아 태평양에 여러 개 분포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용 영역은 무엇이냐면 region의 하부 단위고요. 하나의 region은 반드시 두 개 이상의 가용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이상의 데이터 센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하나의 가용 영역이 뭐냐? 그럼 이렇게 데이터 센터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데이터 센터 건물. 꼭 하나의 데이터 센터가 하나일 이유는 없겠지만 이렇게 계속 긴밀하게 서로 서로 연결돼 있을 수 있는 거리, 꽤 가까운 거리 안에 있는 여러 개의 데이터 센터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region 안에 있는 연결 AZ, 즉 가용 영역 간의 연결은 매우 빠른 전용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반드시 이 가용 영역은 물리적으로 일정 거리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왜일까요? 재해라든지 여러 사건 사고에 대한 대비 및 보안 때문이죠. 그래서 뭐 홍수라든지 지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 가용영역 하나가 말썽이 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랬을 때 너무 가까이 있으면은 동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네, 그 damage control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거리 이상 반드시 떨어져 있어서 뭐 자연재해라든지 이런 것들을 피해서 하나의 가용 영역이 떨어져도 다른 가용 영역은 무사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모든 AZ는 서로 100km 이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region의 최대 범위겠죠. 왜냐하면 region 안에 여러 가지 가용 영역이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각 계정별로 AZ, 즉 Availability Zone 가용 영역 약자예요. AZ 코드는 실제 위치와 달라요. 예를 들어서 계정 테스트의 AZ A는 계정 테스트의 AZ A와 서로 다른 위치예요. 이거는 어떤 이유냐면은 보안 및 한 AZ로 몰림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제 모든 계정이 데이터 센터, 즉 Availability Zone 가용 영역을 위치를 공유하고 있다. ABC가 모두한테 공유된다. ABC 위치가 똑같다라고 가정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데이터 센터 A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담는 거를 이제 담았어요. 회사의 중요한 정보라든지 기밀이라든지 여러 가지 담고 있어요. 근데 다른 유저가 이 유저가 이 데이터 센터 A에 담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이 가용 영역을 찾아가지고 아, 너 뭐 중요한 데이터도 전부 다 A에 담고 있지? 그래서 A에 침입해가지고 이걸 빼낼 염려가 있죠. 네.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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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는 A를 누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는 사람들은 그냥 다 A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네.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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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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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다 보면은 모든 트래픽이 A로 집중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은 B라든지 C라든지 뒤에 오는 D라든지 이런 것들을 안 쓰고 무조건 A에 모든 트래픽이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균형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AWS에서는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 이렇게 매핑을 둬가지고 유저 A가 예를 들어서 유저 A한테 A 가용역의 A는 데이터 센터 2번이다. 그리고 B 같은 경우엔 데이터 센터 1번이다. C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센터 3번이다. 이런 식으로 섞어요. 반대로 유저 B한테는 데이터 센터 A는 데이터 센터 1이에요. 그러니까 가용 영역 A는 데이터 센터 1이에요.
가용 영역 B는 데이터 센터 3이에요. 그리고 가용 영역 C는 데이터 센터 2예요. 이런 식으로 섞었을 때 유저 A한테 가용 영역 A는 데이터 센터 2죠. 네. 그래서 이 유저 B 입장에서는 이 가용 영역 A가 항상 이 데이터 센터, 자기가 알고 있는 데이터 센터 1이죠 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약간 혼란을 주는 효과도 있고요. 또 하나는 유저 A나 유저 B나 귀찮아가지고 그냥 가용영역 A에 놓게 해가지고 그냥 A를 선택을 했다고 쳐도 실제로는 이렇게 데이터 센터 2와 데이터 센터 1과 이렇게 1과 2로 분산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래서 트래픽을 분산시킨 효과도 있고요. 따라서 정리하면은 내 계정의 가용 영역 A는 다른 사람의 가용 영역 A와 서로 다르다 정도로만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엣지 로케이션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엣지 로케이션은 무엇이냐면 AWS의 CloudFront, CDN이에요. 네, 등의 여러 서비스들을 가장 빠른 속도로 제공하기 위한 거점이에요. 이 CDN이 뭐냐면은 내가 필요했던 거를 저장해 놨다가 빠르게 서비스하기 위한 일종의 저장 공간이에요. 임시 저장 공간. 예를 들어서 제가 네, 그 5기가짜리 이제 넷플릭스에서 뭔가 이제 그 영상을 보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가 우리나라에 있는 서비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라든지 뭐 호주라든지 미국이라든지 다 우리 그 5기가짜리 영상을 받아오려면은 우리나라에 접속을 해야 돼요. 엄청나게 느리겠죠? 굉장히 거리가 멀기 때문에 latency도 느리고 중간에 뭐 연결이 끊기다든지 이런 이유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느릴 거예요. 네. 그리고 한번 받아왔을 때 또 받아와야 돼요. 그런 문제도 있죠. 내가 끊겨가지고 화장실 갔다 왔거나 아니면 이제 오늘 보고 끊은 다음에 내일 보고 싶다 했을 때 다시 5기가 또 받아야겠죠. 그런 문제도 발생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결하냐면은 각 거점마다 네, 엣지 로케이션 이렇게 데이터 센터, 임시 데이터 저장소를 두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그 데이터를 가져다가 쓰는 겁니다. 훨씬 속도가 빠르겠죠. 그리고 내가 요청했던 데이터를 여기다 일정 기간 동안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뭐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 동영상들을. 여기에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까지 가지 않고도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이제 동영상을 액세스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 우리 main region에 있는 부하도 분산이 될 뿐더러 각 그 엣지 로케이션에 가까운 사람들은 빠르게 이 데이터를 액세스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좋겠죠. 그래서 이런 목적으로 쓰는 것이 CDN이고 이 CDN을 위한 그 거점이 엣지 로케이션이다. 물론 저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람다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서비스들도 엣지 로케이션에서 제공을 하긴 하지만 가장 메인 목표는 네, CDN입니다.
자, 그리고 AWS에서는 서비스가 제공되는 지역과 기반에 따라서 글로벌 서비스와 region 서비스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글로벌 서비스는 뭐냐면은 데이터 및 서비스가 전 세계 모든 인프라가 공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국, 미국, 뭐 호주 할 것 없이 전 세계 모든 그 인프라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CloudFront. CloudFront 자체가 대상이 전 세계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서비스고요. 우리가 나중에 알아볼 IAM, 뭐 Route 53, WAF, 다른 Web Application Firewall의 약자죠. 이런 서비스들은 전 세계 모든 인프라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강의 시리즈의 목표는 여러분께서 이런 서비스들, 이런 지금 현재는 모르실 수도 있어요. IAM이 뭐지? 뭐 Route 53이 뭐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런 서비스들이 각각 무엇을 하고 어떤 역할을 하고 언제 어떻게 쓰이는지를 세세히 알려드리기 위한 강의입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쭉 따라가시다 보면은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아, CloudFront는 뭘 하고 어떤 서비스구나, IAM은 어떤 서비스구나, Route 53은 뭘 하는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 거구나를 다 알게 되실 거예요. 그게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뭐 전공이 아니시라고 가정을 하면은 개발자들과 얘기할 때 원활하게 소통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수준까지 제가 지식을 제공드리고자 하고, 또 개발자라면은 처음 스텝을 AWS에 처음 발을 들여 놓으실 때 이런 서비스들을 기반으로 아, 이게 무엇하는 거고, 아, 이건 이런 서비스가 있구나, 나 이런 걸 좀 더 공부해보고 싶어 라는 기분이 드실 수 있도록 제가 처음 발판을 마련해 드리기 위한 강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용어들이 서비스들이 뭔지 모른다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제 강의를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강의를 다시 계속을 하면은 지역 서비스는 글로벌 서비스가 있으면 이제 지역 서비스가 있겠죠. 지역 서비스는 특정 region을 기반으로 한 데이터를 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서비스가 그렇고요. S3의 경우는 S3는 파일을 이제 저장한 서비스인데 전 세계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데이터 자체는 region에 종속되는 region 서비스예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S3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서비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데이터가 어디에 저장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다고 해도 실제로 어디에 저장되느냐가 법률적이라든지 뭐 세금 아니면 저작권 여러 가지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데이터 자체는 region에 종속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고 나중에 저희가 S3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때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WS에서는 모든 리소스에 대해서 고유의 아이디를 부여합니다. 이거를 Amazon Resource Name, 줄여서 ARN이라고 해요. 이거는 이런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걸 외우실 필요는 없고 아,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파일을 저장하기 위한 S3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대표적인 AR을 구현하면은 이렇게 생겼고, 네. 예를 들어서 DynamoDB라는 서비스에서 이건 데이터베이스 서비스인데요. 네. 테이블에 대한 ARN을 만들려면은 이렇게 생겼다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AWS에서 제공하는 모든 서비스들과 그의 resource들, 그 안에 있는 resource들은 ARN이라는 고유의 ID가 부여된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맨 끝에 와일드카드를 지정해서 다수의 resource를 지정 가능해요. 네, 여러분께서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라든지 뭐 코딩이라든지 컴퓨터 공학의 세계에 계시다 보면 이 와일드카드를 되게 자주 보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파일을 찾고 싶을 때 파일 이름이 뭐해서 뭐 doc 1, 뭐 doc 2, 뭐 이렇게 쭉쭉쭉쭉 있는데 나는 doc로 시작하는 것을 모두 찾고 싶어 라고 한다면 입력할 때 doc 이 와일드카드, 네, 이 와일드카드를 입력을 하시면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doc로 시작하는 모든 것들이라는 의미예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와일드카드를 사용해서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와일드카드는 모든 것, 여기까지 명시된 것 이후에 모든 것을 의미한다 라고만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이블명이 여기 붙을 수 있지만 와일드카드를 지정하면은 모든 테이블을 가리킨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은 AWS는 여러 region과 region 안에 두 개 이상의 가용 영역 그리고 엣지로케이션으로 구분됩니다. region 안에 두 개 이상의 가용 영역과 네, 엣지로케이션입니다. 그리고 region은 AWS가 제공되는 서버의 물리적 위치고요. 가용 영역은 하나의 region 안에 두 개 이상의 가용 영역이 있으며 하나의 이상의 데이터 센터로 구성되는 단위입니다. 자, 엣지로케이션은 AWS의 여러 서비스를 빠르게 제공하기 위한 거점이에요. 주로 caching에 사용되고요. AWS 서비스는 글로벌 서비스와 region 서비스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AWS의 모든 resource는 ARN이라는 고유의 ID가 부여됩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